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연수는 인스턴트 드라이이스트의 효모가 살아있는지 실험 전에 확인을 하고 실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효모의 생사 여부를 확인하는 간단한 방법을 함께 알아보기로 합니다. 준비물은 영상으로 제시한 바와 같습니다. 영상을 함께 보아주시기 바랍니다. 소요 시간은 한 십팔 분 정도면 되겠네요. 이렇게 보니까 화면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의 드라이 이스트가 더 발효가 잘 된 것으로 보입니다. 오른쪽 것은 새 것이고 왼쪽 것은 오래된 드라이 이스트인데요. 아무래도 보관 방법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새 드라이 이스트는 사용하고 남은 것을 그냥 방치해 두었었거든요. 왼쪽의 드라이 이스트는 어, 오래된 것이지만 밀봉 상태 그대로 보관 중이었던 것이요. 보관 방법의 유의사항을 참고해 주시고요. 아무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